이월 오일 금요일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는 전도하는 사람의 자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핍박받는 성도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핍박이란 이 땅에서 겪게 되는 모든 종류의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받지 않아도 될 애매한 고난을 말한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늑대 소굴로 보내는 것 같구나. 그러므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한다. 아멘. 약육강식의 냉혹한 세상 속에 있는 양의 존재는 자칫하면 회복 불능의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늑대가 전혀 접근할 수 없도록 양을 품에 안고 키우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뜻에 따라 때로는 늑대 소굴로 보내십니다. 늑대가 득실거리는 곳에 존재하는 양의 이미지는 한마디로 섬뜩한 긴장감을 주지요. 예수님은 사도들이 전도인의 삶을 시작하면서 이러한 긴장감을 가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은 또한 이 땅에 살아가는 예수님의 모든 제자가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사탄의 활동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지요. 오늘날 제자라는 이름을 가진 많은 사람이 주변의 늑대 떼를 심각하게 의식하며 긴장하지 않기 때문에 핍박의 때에 혹은 넘쳐나는 죄의 유혹에 속수무책으로 잡아먹히고 맙니다. 주님은 양을 늑대 소굴로 보내면서도 그들이 늑대의 공격을 받아 상처투성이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걸핏하면 공격을 받아서 상처를 입고 늘 징징거리는 쑥맥의 모습으로 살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이지요. 오히려 우리 주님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늑대를 만난 뱀은 매우 신중하게 처신할 것입니다. 멍청하게 공격을 허용하지 않고 재빠르게 피하여 위험을 벗어날 것입니다. 박해를 예상하고서도 대책 없이 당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가능한 상황에 지혜롭게 대처해서 불필요한 박해를 줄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약삭빠른 기회주의자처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양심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야 합니다. 곧 지혜가 순결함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비둘기는 늑대가 온다고 닭처럼 정신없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지 않습니다. 땅을 박차고 유유히 창공을 날아오르지요. 비둘기는 잠시 땅을 디디며 살지라도 근본 자신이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님을 알고 위기 속에서 하늘에 속한 모습답게 행동합니다. 그렇습니다. 지혜가 없는 순결은 어리석음이 되고 순결을 잃어버린, 순결을 잃어버린 지혜는 교활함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조화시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요. 그러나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제자는 늑대 소굴 속의 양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지혜와 순결을 적절히 조화시키는 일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와 순결을 위해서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일에 게을러서는 안 되겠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혜롭고 순결하는, 순결하게 사는 방법으로 세 가지를 제시해 주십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들은 너희를 법정에 넘겨주고 회당에서 너희를 채찍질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왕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또 이방 사람들에게 증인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에게 잡혀가더라도 무엇을 어떻게 말할까 걱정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가 말할 것을 일러주실 것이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배신해 죽게 만들고 자식이 부모를 거역해 죽게 만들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 도시에서 핍박하면 저 도시로 피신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모든 도시들을 다 돌기 전에 인자가 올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지혜롭고 순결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시는데요. 그 첫 번째는 사람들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제자들의 언행을 호시탐탐 엿보고 있다가 여차하면 사법당국인 공회에 넘겨서 재판을 받게 할 것입니다. 오늘날의 성도들 역시 불신자들 사이에서 언행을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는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에게 잡혀가더라도 무엇을 어떻게 말할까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는 속수무책으로 가만히 있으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성령께서 가장 합당한 지혜를 주실 것을 믿고 조악한 꾀를 궁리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셋째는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많은 성도가 능력과 은사를 구하지만 사실 늑대 소굴 같은 세상 속에서 성도에게 부단히 요청되는 것은 인내입니다. 인내가 없으면 악인의 교활한 꾀를 따르기 쉽고 순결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순결을 잃어버린 능력과 은사보다 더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도시에서 핍박하면 저 도시로 피신하라 라고 하신 것을 보면 인내가 단지 한 자리에 오래 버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의 순결을 유지할 수 있는 적절한 방법과 장소를 찾는 것은 지혜에 속합니다. 이상으로 볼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결코 만만하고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과연 이러한 어려움을 각오하고서라도 예수님을 따라야만 할 것인지를 다시 생각하게끔 하지요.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이제 이십사 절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세 부분으로 나누어 설명해 주십니다. 이 부분의 핵심 주제는 복음 사역자들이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제자가 스승보다 높을 수 없고 종이 주인 위에 있을 수 없다. 제자가 스승만큼 되고 종이 주인만큼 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들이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불렀으니 하물며 그 집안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어진 것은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은 알려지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다. 내가 어두운 데서 말한 것을 너희는 밝은 데서 말하고 내가 너희 귀에 속삭인 것을 너희는 지붕 위에서 외치라. 육체는 죽여도 영혼은 죽일 수 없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영혼과 육체를 한꺼번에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아멘. 첫째 부분은 복음 사역자들이 핍박 속에서 예수님과 하나로 취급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제자는 스승보다 높을 수 없고 종이 그 주인보다 결코 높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가 스승만큼 되고 종이 주인만큼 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핍박을 받을 때 그것은 소위 예수님과 한통속으로, 즉 예수님과 같은 부류로 취급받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닮았다라는 말을 듣는 것보다 더 큰 칭찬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핍박을 겪으셨으므로 예수님을 닮으면 닮을수록 핍박을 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겠지요. 핍박을 받는다면 예수님과 동일한 대우를 받는 것이므로 오히려 만족하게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핍박을 받을 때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해야 합니다. 말처럼 쉽진 않겠지만 성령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십육 절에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어진 것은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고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겨진 것은 알려지지 않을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 예수님의 세상 구속 사역은 말 구유에 감추어진 채 은밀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는 동안의 사역도 세상에 별로 드러나지 않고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것이 지금은 세상 가운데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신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십자가의 삶을 통해 영광의 날을 맛볼 것입니다. 때때로 내가 이렇게 홀로 진리의 길을 걷는답시고 고생하며 손해봤자 누가 알아줄까 생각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하며 다른 사람들처럼 적당히 타협도 하고 대충 자기의 이기적인 욕심도 만족시켜가면서 살아보려고 싶을 때가 또한 있을 것입니다. 어차피 완벽하게 살 수 없는 인생인데 꼬장꼬장하게 살려다가는 나 혼자 욕먹고 손해본다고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핍박과 손해를 피하는 것은 결코 지혜가 아닙니다. 성도는 진리의 길을 걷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어두운 데서 말한 것을 담대하게 밝은 데서 말하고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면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진리라고 믿는 사람이라면 담대하고 당당하게 선포하는 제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그런 권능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참새 두 마리가 앗사리온 동전 한 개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그 가운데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또한 하나님은 너희 머리카락 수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들보다도 더 귀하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아멘. 둘째 부분은 복음 사역자들이 핍박 속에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핍박을 받을 때 핍박하는 사람들이 두렵기는 하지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 그리고 최후의 수단은 몸을 죽이는 것입니다. 그 이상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함께 영원토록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진리의 길을 인내하면서 끝까지 걷지 못합니다. 그러면서도 진리의 길을 온전히 떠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순결을 잃어버린 사악한 지혜로 살아가지요. 경건의 모양은 가졌으나 경건의 능력을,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외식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지요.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만이 지혜와 순결을 함께 유지합니다. 진리를 위해 핍박을 받는 사람들은 때로 고독과 외로움을 느낍니다. 세상 속에 홀로 버려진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전지하시며 전능하십니다. 특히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머리카락 수까지도 다 세시는 분이십니다. 즉, 우리에게 닥치는 핍박과 고난은 우연히 그냥 닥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에 됐다는 것이지요. 그분은 핍박받는 성도, 주님을 위해 고난을 겪는 성도에 대해서 머리털 하나까지 헤아리실 정도로 섬세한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보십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지키려 함에 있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면 고난을 피하고 핍박을 피하려고 주님을 부인하고 양심을 위반하려는 생각이 들 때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참으로 두려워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와 순결을 지키며 주님을 가장 사랑하는 제자, 참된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지혜의 말씀이요 살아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주님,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결단코 하나님만을 나의 주님이라고 선포할지언정 세상과 타협하며 이리저리 맞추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나 교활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제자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사오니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과 하나 되기 위하여, 예수님을 닮은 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오늘도 손해를 마다하지 않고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그런 겸손한 그리스도인, 섬기며 따르는 그리스도인, 솔선수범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유 때문에 결과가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오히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참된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이웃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신실한 중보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주께서 허락하신다면 찾아가 위로하고 격려하고 손잡아주는 따뜻한 성령의 사람이, 사람이 되겠습니다라고 새롭게 결단하는 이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놀라운 마음을 주신 성령님을 바라보며 또 사모하오며 이제는 길이여 진리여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지혜와 순결을 지키며 주님을 가장 사랑합니다라고 선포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다시금 결단하고 결심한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애통하는 심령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열방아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